돈을 마련해야 돼 라고 일단 얘기를 했어요. 그걸 이제 청와대가 받아서 그럼 논의해 볼게요 라고 간 거니까 이런 것들은 역할 분담으로 볼 수 있죠. 그래서 지금부터 돈을 어떻게 조달할지에 대한 얘기를 시작하는 건데 그냥 다 틀어놓고 솔직하게 하는 게 개인은 그게 미덕이에요. 그러나 정부를 운영하다 보면
아니 왜 그 자꾸 그 부분에 가서는 개인의 도덕성하고 국가의 도덕성을 그렇게 분리를 시켜요?
달라요.
아이, 조세야말로 가장 도덕적 기초 위에 있는 국민의 의무예요.
아니 그러니까 우리가
책임이기도 하고. 그러니까 그 문제에 관해서 접근을 하는데 부자부터 세금을 조금 더 솔선수범합시다.
예.
노블리스 오블리제를 실천합시다. 좋습니다. 그거는 전체적인 조세에 대한 우리가 가려고 하는 길에 대한 방향 설정이 우선 되면서 하는 게 좋아요.
그게 이것도 모듈 방식으로.
그리고 아니 이것도 모듈 방식으로 했기 때문에 문제가 되는 거야.
예, 모듈 방식도, 그러니까 모듈 방식도 때로 괜찮아요.
아.
두 분이 싸울 때 참 격조 있게 싸우세요.
잘 아시겠지만은 경제는 심리잖아요.
그러니까요.
그러니까 이게 내가 봉이냐 이런 생각이 들게끔 세금을 내게 하는 방법은 어쨌거나 경제 심리를 위축시키는 거예요.
근데 지금까지 대기업이 봉노릇을 했으면 그 말이 돼요. 대기업이 지금까지 그 국제시장 글로벌 마켓에서 성공을 누가 하게 해줬어요, 그거를. 다 비싸게 여기서 소비해가면서 우리 국내에서 생산 라인 다 테스트하고 나가서 했잖아요. 그러니까 대기업이 국민들을 위해서 세금도 많이 내고 해준 것도 있지만 그 모든 것들이 국민들의 노력과 희생과 협조 덕분에 된 거잖아요.
아, 그럼요.
그러니까 지금까지 대기업이 그러면 봉이라고 여겨질 만큼 국가 재정의 기여를 자기 실력 이상으로 해왔냐? 그렇게 저는 생각 안 해요. 좀 기분 나빠도 할 수 없어요. 대기업은 잘 벌기 때문에 좀 더 해야 돼요. 이제 뭐 대통령이 뭐 대기업 총수들 하고 깊은 토론도 한다니까 거기서 한번 보죠 뭐.
지금 전 세계적으로 감세와 증세에 대한 이 그 연구들이 굉장히 많잖아요. 거기에서 제일 중요한 건 뭐냐면 감세와 증세가 어떤 과정을 통해서 이루어졌느냐가 대단히 중요해요.
아니 뭐 감세할 때도 마구잡이로 했잖아. 이명박 정부 때, 박근혜 정부 때 감세할 때 그냥 발치기로 다 했잖아요. 뭘 합리적인 과정을 밟아서 했다고 지금 그 원위치 시키는 건데. 이 말 안 하려고 그랬는데 정말 원전도 그렇지 만들 때 무슨 우리한테 물어보고 만들었냐고요. 자기들이 그냥 결정해서 다 만들었잖아.
그래, 그런 식으로 이 논쟁을 하기 시작하면은 너는 그때 뭐 했냐 이런 식으로 논쟁을 하는 건 국정을 책임진 사람들의 입장이 아니에요.
아니 내가 박 교수님 보고
과거에 니들은 이렇게 했는데 우리는 이렇게 하면 안 돼? 그러고 나아지는 게 하나도 없지.
아니 그렇게 하겠다는 뜻이 아니고 그렇게 하겠다는 뜻이 아니고 <laughs> 아니 물론
뭐가 나아져? 하나도 안 나아지지. <laughs> 내가 과거에 다 잘했다는 거 아니야, 나도.
아니 저도 물론 그렇게 하면 해도 된다는 뜻이 아니에요.
<laughs> 그러니까.
예, 과거 정부가 미흡한 점이 있었다면 그렇게 하지 말아야지.
예, 예.
안 되는 거지.
부부싸움도 마찬가지예요. 너 옛날에 그랬잖아. 이러면 끝나는 거예요.
예.
예.
그럼 어려워요.
다채로운 즐거움 JTBC.